자, 쎈.
네.
쎈 백십칠 쪽 일 번부터 봅시다. 다음 중 함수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팔에 대한 팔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구하래.
네.
자, 이거 기울기가 음, 어떻게 생겼어?
이게 마이 음수니까 오른, 오른쪽 아래로 지나가요.
이렇게 생겼어.
그럼 일 번은 맞아요.
어, 그러면 일 번 맞는 거지?
네.
자, 이 번 보자. 이 번.
이건 Y 절편으로 아니에요?
아니지. 어, x값이 감소할 때 y가 증가한다 했으니까 이거 기울기 봐야 되지.
그러면 그냥 마이너스 오죠. 아, 기울기.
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x가 이만큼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죠?
네.
그리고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육이지?
네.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
마 삼.
자, 기울기 얼마예요?
삼, 마 삼. 어?
마삼.
아, 이렇게 구하는 거구나.
자, 일 번도 맞고 이 번도 맞는 보기다.
네.
삼 번.
이거 대입을 하면 돼요.
대입하면 돼요.
이거는 괜찮.
자, 쌤이랑 같이 해보자. 천천히.
네.
x에 삼분의 일 넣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지?
네.
마이너스 팔 해야 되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구. 결국 삼분의 일, 마이너스 구를 지나네?
네.
삼 번 옳은 보기 맞죠?
네.
사 번 y축이랑 어디서 만나요?
Y, Y축이랑 음의 부분 맞지 않나요?
의미부분 맞죠? 왜 y절편이 음수니까.
네. 네.
자, 오 번 보자. 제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맞지 않나요, 이것도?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우리 대충 대략적으로 그려보자.
네.
y 절편 마이너스 값이죠?
네.
그리고 얘 지금 오른쪽 아래로 향하죠?
아, 네.
이렇게 생긴 그래프겠지?
아, 그럼 만약 Y 절편에 따라서 이게 지나는 것, 것도 다르구나.
그렇지, 바뀌겠지? 음, 그러니까 얘 지금 삼 사분면을 지나고 몇 사분면 안 지나요?
그러면 이게 일, 사 분.
일 사분면을 안 지나죠?
네.
자, 뒤에 페이지.
오늘 괜찮네요. 오십 조까지 풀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
어, 자, 오 번. 일차 함수 중 그 그래프가 y축에 가장 가까운 거 보라 했네.
오. 이거 육 학년 때 상비례 반비례에서 나온 중요시죠.
음. 자, 우리 이거 보기 전에 위에 유형 이라 해서 이 써진 박스 볼까?
네.
자, y는 ax 더하기 b일 때 절대값 a 값이 어떨수록?
클수록 Y축에 가깝다.
클수록 y축에 가깝죠. 그러면 절대값 a가 작을수록 어떻게 돼?
와, A, X축에 가까워져요.
x축에 가깝대요.
지금 말한 절대값 A는 기울기죠.
어, 절대값 기울기. 자, 이건 항상 우리 a는 기울기라 쓸 거야. 근데 이제 문제에서 가끔가다 헷갈리라고 a를 이상한 데다 집어넣을 때 있어요.
아,
그것만 안 헷갈리면 돼요.
아, 네.
자, 우리 오 번 보자.
오 번에서 문제에서 뭐래? 일차 함수 중 그 그래프가 y축에 가장 가까운 거 구하세요 했죠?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해요? 이거 절대값 봐야 되지?
네.
자, 일 번 절대값 얼마?
이요.
어, 절대값 마이너스 이니까 이죠?
네.
자, 이 번 이거 절대값 일이니까 일이고, 삼 번 사분의 오니까 사분의 오.
그냥 일이요. 절대값 마이너스 삼이니까 사분의 오.
사 번 절대값 삼분의 칠이니까 삼분의 칠이지?
삼 그냥 삼분의 칠. 네.
오 번 절대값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이죠?
네, 정답은 사 번이 제일 커요.
응. 그렇지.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왜? 절대값, 절대값 기울기가 클수록 y축에 가깝다 했으니까.
네.
자, 구 번 보자.
아, 예.
이해됐어?
네. 아, 왜 A, A가 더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지는지 알아냈어요.
아, 혼자 설명? 어, 잘했어.
알아냈어요.
자, 구 번 볼게요.
네.
A가 양수고 B가 음수일 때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 구하래요.
네.
자, 우선 가장 먼저 뭐부터 볼 수 있어, 우리? B부터 봐야겠지.
이거. 네.
B 음수니까 여기 어디 지나겠죠?
네.
자, 근데 A가 양수인데 이 그래프는
네. A가 음, 양, 음수예요.
A가 음수라고 하면 안 되고 기울기가 음수입니다 라고 해야 되죠?
아, 기울기가 음수예요. 네. 네.
그러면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
그러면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향해 되지.
네.
이렇게 생겼겠지?
네.
그러면 몇 사분면을 안 지나?
일사분면.
그렇지. 자, 십사 번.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신으로 쓰면 이렇게 된대.
네.
기울기 양수 음수?
기울기 양수.
양수야.
아, 음수, 음수, 음수.
음수지?
네.
왜? X 증가할 때 Y가 감소했어요.
네.
음수죠?
네.
자, B는?
B는 음수.
B가 음수야? 자, 이게 지금 Y 절편이지.
이게
마이너스 B가.
네.
마이너스 B가 음수죠?
아, 그럼 B는 양수.
B는 양수. 그러면 정답 몇 번?
몇 번이지? 잠깐만요. 어, 오 번.
오 번.
아, 우윤이 형이 시험 보구나.
음, 중학교 이 학년. 미안. 시험 기간이지.
아,
자, 뒷페이지 넘겨서
네.
음, 음, 십구 번 보자.
y는 ax 더하기 사랑 이런 그래프랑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인 그래프랑 어떤 관계라고?
네. 평행하대요. 그러면 기울기는 같은데 y 네.
평행하대요. 절편이 달라야겠지? 자, 지금 y절편 두 개 다르죠?
네.
자, 그리고 이 그래프가 좌표 p, 마이너스 팔을 지난대.
좌표 P, 팔. 네.
이때 a 더하기 p 구하래요. a 얼마?
A는 마삼.
마 삼.
음.
그럼 이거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삼 피 더하기 사죠?
마삼, 아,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삼 피 플러스 사.
자, 그러면 우리 얘 좌변, 얘 우변 이렇게 넘겨줄까?
그러면, 네, 그러면 삼 피는 이, 피는 사,
p는 십이, p 얼마? 문제에서 a 더하기 p 구하랬으니까 a 더하기 p 하면 일 나오겠지?
일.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일차함수 이거랑 얘랑 어떻다고?
일치하대요. 그럼 둘이 같다.
일치하대요. 두 개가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 A는
이거는 A, 저 그 두 개 A가 이거 아, 같은 수예요?
같은 수야, 같은 수. 어, 우리 있잖아.
네.
이 앞에 있는 A, B 이런 거 뭐야?
네.
그냥 미지수야, 미지수.
기울기. 아, 그래요?
어.
맞아요, 미지수.
미지수야. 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 y랑 x는 우리가 해를 찾아야 하긴 하지만 우리 일차함수에서는 우리 그래프 이렇게 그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좌표 축이 x축, y축이잖아.
네.
이거 그래프를 만족시키기 위한 미지수가 a, b야. 그냥 모르는 건 다 미지수라 생각하면 돼.
아.
그냥 숫자야, 숫자.
아.
무조건 a가 기울기다? 아니고 숫자다.
이거 그냥 숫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a는 얼마?
마삼.
마이너스 삼. 우리 얘랑 얘랑 지금 같아야 되지?
네.
A 더하기 b가 사 비죠?
그럼 A는 삼 비.
삼 비. A가 마이너스 삼이지?
네.
삼 비래. B 얼마?
B는 일.
마이너스 일이지?
아, 마이너스 일. 네.
응. 자, 문제에서 뭐 구하래? B 빼기 A 구하래요.
네.
B 빼기 A 마이너스 일 빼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여기 거꾸로 되니까 이.
정답 몇 번?
이 번.
이 번.
오, 이거 괜찮다.
이십구 번. 일차함수 y는 육분의 오엑스 빼기 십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구하래. 자, 일 번 뭐래요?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이 맞아요.
맞죠. 이 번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오만큼 증가하냐. 이거 뭐 물어본 거야?
그러면 육 기울기니요.
어, x값이 육만큼 증가할 때 y가 오만큼 증가했대요.
맞아요.
똑같죠?
네.
음.
삼 번 x절편은 십이고 y절편은 마이너스 십이래. 우선 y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는 맞아요.
마이너스 십 맞죠? 우리 그럼 x절편 구하면 되겠다.
그냥 십이를 x축이 만약 x에 대입을 하고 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구하면 돼요.
그렇지. 그러면 육분의 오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십이 얼마인지 구해봅시다.
네.
이죠?
네.
영 나오겠네?
맞아요.
그냥 옳은 보기. 사 번 y는 육분의 오엑스라는 그래프랑 평행해?
어, B, Y 절편이 없지 않나요?
쌤이 뭐랬어? y절편 그냥 플러스 영이라 생각하면 되지.
어,
우리 평행한지 안 평행한지 보려면 뭐만 보라고?
기울기.
기울기만 보고
맞, 맞아요.
나중에 이거 B, Y 절편값 비교해서 어, 일치하는지 평행한지만 보면 되죠?
맞, 구하면 돼요. 네.
이거 두 개 평행하죠 지금?
네.
자, 오 번 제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마이너스, 이게 Y 절편 마이너스 십이니까 아래에 있을 거라는 거죠.
어.
그러면 삼, 아, 오른쪽 아래로, 아니, 오른쪽 위요.
그리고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오른쪽 아래야? 이렇게 생겼죠?
네.
그러면 일, 이, 삼, 사니까 몇 사분면을 안 지나요?
삼, 사, 아니, 이, 삼 분.
삼 분면 지나.
아, 삼 분 지나구나. 이 분면 안 되네.
어, 이 분면 안 지나지? 근데 문제에서 몇 분면 안 지난대?
삼 분면이요.
어, 그러니까 정답 몇 번?
오 번.
오 번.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개념 원리 조금만 더 봅시다.
네.
개념 원리 백육십일 쪽.
네, 여기 있어요. 어, 활용이에요, 이것도? 아이고야.
어.
어, 물이 온도 뭐야. 지금 우리 일 차 함수 배우고 있는 거죠?
음.
이거 중학, 이거 고등학교 때도 나와요? 일 차 함수?
이, 이제 일 차 함수가 아니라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에서 고 차 함수라는 게 나오지.
와.
자, 우리 책 보자.
네.
일 차 함수 활용 문제는 어떻게 푸는가? 자, 똑같아. 우리 방정식 했던 거랑.
네.
문제 뜻 파악하고 변수 x, y 정해야 되죠?
네.
그러고 x랑 y에 대한 관계식을 세우고 음, 일 차 함수의 식이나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하려는 값 구한 다음에 맞는지 한번 확인해줘야 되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우리 이거 한번 식으로 써보면서 하자.
네.
이 번, 일 번 뭐에 대한 문제? 온도에 대한 문제래.
네.
처음 온도가 A도씨래요.
네.
일 분마다 몇 도씩 올라가?
사 도씨.
B도씩 올라가지?
아, B도씨구나.
어디서 사로 써줬어? B도씩 올라가는데 이때 뭐 구하래? X분 후의 온도 구하래요.
아, 이 번이었어요. 저, 저, 아, 저는 여기에서 이, 이인 줄 알았어요.
아, 여기, 여기 이 번, 이 번. 아. 자, 이거 보자. 처음 온도가 A죠.
A, 네.
X분마다, 아, 일 분마다 B도씩 올라가니까 X분 후에는 비엑스만큼 올라가 있겠지.
X, X.
두 개를 더해줘야 나중 온도가 되겠죠?
네. 네.
얘가 여기서 나중 온도.
음,
얘가 일 분당 올라가는
온도.
온도.
이거 일 차 방정식이랑 비슷비슷하구나.
음, 이렇게 식 세워주면 되겠지?
네.
자, 기울기, 아, 길이, 길이.
길이, 길이.
처음 길이가 A 센티미터래요.
네.
여기서 일 분마다 B 센티미터씩 짧아진대.
네. X분은
어, X분의 길이를 Y라고 할 때 식 세우래요. Y는 그럼 어떻게 써?
Y는 빼기 B X.
A, 처음 거 A 빼기 B. 그렇지. 자, 삼 번.
그리고
처음 물의 양이, 우리 이것도 다 똑같다.
아, 이거 농도인 줄 알았네, 순간.
처음 물의 양이 A리터고 일 분마다 마이너스 B리터씩 꺼낸대요.
네. 네.
그랬더니 X분에 남아있는 물의 양을 Y라고 했대.
그럼 이것도 똑같이 Y는 A 마이너스 B X.
Y는? 자, 마지막 사 번. 이거는 그냥 공식만 한번 기억하자. 우리 거리 속력 시간은 C 이렇게 해서 여기 곱해주고 여기 나눠주지?
거속시. 거속. 네.
음. 자, 뒷페이지 문제 봅시다. 문제 두 개만 보고 수업 끝내자.
네.
일 번 문제 한번 읽어보고 있으세요.
공기 중에서 소리의 초속. 오, 신기하다. 일 초에 삼백.
문제를 보면서 감탄하지 말고. 자, 일 번 봐자. 쌤이랑 같이 읽어볼까?
네.
공기 중에서 소리의 속력은 기온이 영 도씨일 때 초속 삼백삼십일 미터래.
기온이 오, 엄청 빠르다.
자, 영 도씨일 때 삼백삼십일 미터 per sec죠?
네.
어, 기온이 십 도씩 오를 때 초속 육 미터 per sec씩 빨라진대.
빨라져. X를 도라 하고.
응. 기온이 X도일 때 초속 Y를 구하라 했죠?
네.
응.
그럼 이거는 해요?
응? Y는?
Y는 삼백삼십일 플러스 육엑스.
음. 육 엑스인가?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래, 아까 육은 들어가겠지. 근데 우리 얘는 지금 그냥 일이죠, 일.
네. 그러면 십 엑스.
어, 십 도씩이니까 십분의 X 해야 일 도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십분의 X. 음. 네.
음.
그니까 삼백삼십일 더하기 영 점 육 엑스입니다. 이렇게 풀면 되겠지?
네.
자, 이 번.
대입을 해주면 어떻게 하면?
그렇지. 기온이 십오 도일 때를 구하래요.
네.
그럼 우리 x자리에 십오 넣어주면 되겠지?
네.
y는 삼백삼십일 더하기 영 점 육 곱하기 십오래.
삼십육 더하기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 삼백삼십일 더하기
육, 일은 삼십, 육, 구,
구. 몇 사백 삼백사십 미터 per sec죠?
사십. 아, 네.
어. 자, 삼 번. 소리 속력이 초속 삼백사십구 미터일 때 기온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거 지금 y 값이 삼백사십구입니다.
소리.
알려준 거지?
네.
삼백삼십일 더하기 영 점 육 엑스가 이렇게 된대.
그러면 이걸 이항을 해요.
어, 영 점 육 엑스는 십, 열여덟이죠?
영 점 육 엑스는 십. 네.
x 얼마?
X는 삼십.
삼십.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오.
음. 자, 이 번.
거속시.
<laughs> 거속시다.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얼마라고?
사백팔십이, 오, 팔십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인 줄 알았어요.
사백팔십 킬로미터래요. 하늘이네 가족은 자동차를 타고 서울에서 출발해서 부산을 향해 구십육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대.
네. 네.
그러면 속력이 얼마?
속력이 X, 간이 구십육 아워.
구십육 킬로미터 per 시간이니까 아워지?
네.
어, 서울에서 출발한 지 X시간 후에
네.
부산에, 부산까지 뭐를 구하라고?
거리를 Y.
남은 거리를 Y라 했대요.
Y. 이거는 쉽다.
어, 우리 그러면 X시간 동안 달린 거리가 얼마야?
이거 구십육 곱하기 X 아닌가요?
구십육 X죠? 그럼 부산까지 남은 거리 Y는 사백팔십 마이너스 구십육 엑스지?
네. Y는 백팔십, 아, 사백팔십, 구십육. 네.
어.
왜 백팔십 나왔지?
자, 부산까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래요.
네.
부산까지 다 도착하면 남은 거리 얼마?
Y.
Y래?
에? 부산까지 도착하면 영.
영. 영은 사백팔십 마이너스 구십육 엑스지?
영은 그러면 마이너스 사백팔십, 사백팔십.
구십육 엑스가 사백팔십이니까
X는 어림잡아서 약 구십,
어림잡으면 안 되고 수학은 계산해야 돼. 자, 이거 십이로 나눠주자. 여기 팔, 사십,
팔, 사십, 오!
오. 그래서 x 얼마?
오.
다섯 시간 걸리겠지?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